안녕하세요. 오늘도 모든 사람이 편안한 마음 되기를 소원하는 더 나은 마음입니다. 오늘 영상은 ENTP 그리고 ISFJ 어, 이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우리는 너무너무 나와 다른 성향 때문에 인간관계가 힘들 때가 너무나 많이 있죠. 어, 무엇 때문에 그렇게 어려웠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각 성향마다 장단점과 또 개발해야 될 부분을, 에, 그리고 또 어떤 직업이 나에게 맞는지를 나누어 보겠는데요. 궁금하신 분은 끝까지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성격 유형과 코칭, 그리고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의 특성, 어세스타에서 나온 책을 토대로 하고요. 그리고 엠비티아이 자격증을 제가 공부했을 때 또 수년 동안 임상 또 그 엠비티아이 검사를 하고 그 임상을 하는 과정에서 그 집단 중에 워크샵을 할 때, 어, 그 나왔던 그 발표했던 내용을 토대로, 어, 제가 각 성향마다 장단점을 나누어 드릴 겁니다. 제가 올려드린 MBTI 일 탄 영상에서 자신의 선호지표를 찾아가는 것을 다루었어요. 어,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 네 칸이 있잖아요. 그 네 칸 중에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그러니까, 어, 외향이냐 내향이냐로 나뉘어지는데요. 외향을 더 많이 그러니까 사용하는지 아니면 내향을 더 많이 사용하는지 각 칸마다 한쪽을 더 많이 사용한다는 거죠. 그런데, 어, 우리가, 어, 엠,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어, 무료로 그 검사하는 검사지에는 아마 점수가 안 나와요. 그런데 정통으로 검사하는 검사지에는 각 그 성향마다 검사가 그 점수가 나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향 중에 점수가 오 점이 나왔다. 그러면, 어, 내향이 오 점으로 나왔는데 외향성이 더 많이 또 이렇게 바-, 성향이 드러날 수가 있어요. 또는 F 쪽에 감정 쪽이 점수가 칠 점이다. 그러면 사고 쪽에, 어, 그러니까 T 쪽으로 더 많이 성향이 드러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각, 그러니까 각각 자기가 자기의 것을 알아보기를 정말 구체적으로 알아보기를 원하면, 어, 정통 검사를, 에, 권장합니다. 엠비티아이에서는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으로, 어, 분리가 됩니다. 저는 오늘 여기 ENTP 그리고 아이에스에프제이를 다루어 볼 겁니다.
먼저 그, 어, 우리가 다 서로 다른 부분을 알아보기 전에 여기 심리 기능의 위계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동그라미 안에 주기능, 보조기능, 삼 차 기능, 열등 기능이 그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주기능은 어, 왜, 어, 오른쪽에 보면 의식적으로 가장 활발하게 사용하는 개인 핵심 성격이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보조 기능은 주기능과 균형을 맞추어서 상보적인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제 외향성이냐 내향성이냐, 그리고 어, 지난번에 어, 살펴봤던 것처럼 음, 아, 맨 아래 부분에 판단이냐 인식이냐, 아, 이 부분으로 보조 기능이 어, 드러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삼 차 기능은 의식과 무의식의 사다리 역할을 하는데요. 보조 기능의 반대 기능이라고 보면 되고요. 열등 기능은 무의식 속에서 아직 발달되지 않는 기능, 기능, 어, 숨겨져 있는 기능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삼 차 기능과 열등 기능은 어, 우리 성향 안에 활발하게 활동하지를 않는 거죠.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이 어, 각 성향 따라 활발하게 활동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아이에스에프제이는 임금님 뒤편 권력형이라고 하기도 하고 고전적 현모양처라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아이에스에프제이의 주기능은 S와 I인데, 그러니까 감각형 내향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조기능은 F예요. 그리고 열등 기능과 그러니까 삼 차 기능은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고요. 아, 그러니까는 드러나지 않는 성향인 거죠. 자기 안에 어쩌면, 어, 그 부분이 없어요. 그런데 무의식 안에는 잠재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어, 위에 보면, 위에 여기 보면 여기, 어, 두 번째 칸과 세 번째 칸이, 어, 심리 기능이라고 보면 돼요. 심리. 어, 그래서 심리 기능으로 여기 아이에스에프제이가, 어, 보조 기능이 F고 주 기능이 S. 그래서 여기 아이에스에프제이는 주로 나타나는 것이 내향성과 감각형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음, 감각형의, 어, 주된 거는요, 그러니까 현실에 초점을 맞추고요. 어, 정확하고 철저하게 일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나무를 보려는 경향이 있어요. 어, 사실적 사건을 묘사합니다.
ISFJ, 어, 이분들은 말없이 성실하고 온화하고 협조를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세부적이고 치밀한 반복적인 일을 끝까지 해내는 인내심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또 침착성과 인내심은, 그러니까 이분들의 침착성과 인내심은 어, 가정에서나 집단에 안정감을 주죠. 또 이들은 자신과 타인의 감정 흐름에 아주 민감합니다. 그리고 일 처리할 때 현실 감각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실제적이고 조직적으로 수행하죠. ISFJ 장점으로는 끈기 있고 성실하죠. 그리고 조용하고 안정감을 줍니다. 그리고 정리정돈을 아주 잘합니다. 도와주는 역할, 그러니까 조력자의 일을 아주 잘하죠. 신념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조용하면서도 신념이 강합니다. 배려심이 많아요. 그리고 말을 조심해서 상처를 잘 안 줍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잘 맞춰주고 남을 배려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아마 이러한 성향이 여성이라면 어, 세상 남성들이 아내로 맞이하고 싶은 어, 유형이 되겠죠. ISFJ 장점이 있다면 또 어느 누구나 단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다, 장점이 있다면 단점으로는 남들은 좋으나 본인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상대방을 배려하고 맞춰주다 보니 본인이 힘들다는 거죠. 그걸 내색을 못해요. 그래서 자기 표현을 내색을 못하기 때문에 아, 어, 속병이 또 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교와 발표력이 부족하죠. 왜냐하면 I, 내향성이기 때문에. 외향성이라면 사교가 있죠. 발표도 막 그냥 담대하게, 담대하게 하죠. 그런데 I, 내향성이기 때문에 이게 좀 부족하, 아, 부족하다는 거죠. 그리고 어, 단점으로 보수적이라서 어떤 변화를 싫어해요. 어, 그리고 F다 보니 거절을 못해요. 누가 부탁을 하면 거절을 못해서 어, 어쩌면 이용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에스에프제이는 상대방에게 싫은 소리를 못해요. 싫어도 싫다는 말을 못해요. 그런데 누가 자신에게 그 싫은 소리 누구에게 들으면 상처가 되죠. 그래서 상처를 잘 받아요. 그래서 어, 이 아이에스에프제이는 상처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내면 안에 있다는 거죠. 근데 상처는 누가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에스에프제이는 음, 시끄러운 곳은 싫고 조용한 곳이 좋아요. 또 여행 갈 때도 밤을 새워서 준비를 해요. 그런데 막상 나가면 놀지를 못해요. 음. 그리고 또 여행 갈 때 짐이 너무 많아 이삿짐 싸는 것 같다는 또 비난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럿이 이야기할 때는, 어, 침묵을 하는 쪽인데요. 일 대일 대화가 더 편한 분이 아이에스에프제이예요. 어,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은 음, 이 아이에스에프제이를 편안하니까 참 좋아해요. 그런데 본인은, 어, 엄청 힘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장단점을 알아봤다면 개발해야 될 부분이 또 있겠죠. 그래서 아이에스에프제이가 개발해야 될 부분은 주체성과 독단성을 키우고 또 상대방에게 이렇게 어떤 일을 시키지를 못해요. 마음이 약해서. 그래서, 어, 명령하는 것, 지시하는 것을 좀 연습할 필요가 있고요. 또 자기 주장과 자신의 이야기를, 어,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어, 그 현실적인 부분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또 안목을, 어, 가지고 먼 미래를 볼 수 있는 또 능력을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에스에프제이 또 개발할 부분이, 어, 자기 표현을 잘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이메시지를 하는 그 방법을 좀 개발을 하고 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시간을 투자할 필요가 있어요. 또 자기 안에, 어, 여가와 즐거움을, 어, 표현할 또 필요가 있는데, 어, 아이다 보니까 용기가 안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자기 자신 안에 또 흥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을 좀 개발하려면 좀 노래방 가서 좀 막 이렇게 춤도 춰보고 막 활달하게 좀 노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이에스에프제이 선호하는 직업은요, 타인의 관심과 관찰력이 필요한 분야로 의료, 간호사, 교사, 또 사무직, 사회복지사, 그 외 서비스나 사람을 돌보는 직업을 선호합니다. 아이에스에프제이를 우리가 지금, 어, 지금까지, 어, 살펴봤어요. 이제는, 어, 아이에스에프제이와 완전 또 정반대인 이엔티피를, 어, 알아보겠습니다. 이엔티피는 발명가형이라고 하기도 하고 도전가형이라고 하기도 해요. 그리고 이엔티피의 주 기능은, 어, N과 E, 어, 그러니까 외향성이면서 직관, 음, N, 그 부분이 주 기능이고요. 보조 기능은 T입니다. 사고.
어, 그래서 여기 이엔티피의 어, 주로 그 활동하는 부분은요, 어, N, 직관이죠. 음, 미래 가능성에 초점을 두고 아이디어가 어, 팍팍 떠오르는 유형이고요. 그리고 신속하고 비약적인 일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어, 아이에스에프제이는 어, 나무를 보려는 경향이 있다면 여기는 N이기 때문에 숲을 보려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비유적이고 암시적인 묘사를 합니다. ENTP 이분들은 풍부한 상상력을 가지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가는 혁신가로 민첩하고 독창적이며 안목이 아주 넓죠. 이엔티피들은 아이디어가 팍팍 떠오르는 유형이라 그랬잖아요. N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어떤 프로젝트를 남들보다 먼저 시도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분들은 부단히 새로운 일을 찾아 나서는 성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일상적이고 치밀함을 요구하는 일은 쉽게 권태를 느끼는 그런 어, 성향이죠. 어, 그래서 무단히 그 새로운 일을 찾아 나는 거예요. 새로운 일을 막 했을 때 힘이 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어, 사람을 판단하기보다 이해하려고 어, 노력을 하죠. ENTP 장점으로는요, 복잡한 일을 쉽게 해결을 해요. 그리고 다재다능하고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늘 자신감이 있죠. 또 아이디어가 많고 눈썰미가 있어요. 그리고 항상 새로운 일을 추구한다 그랬죠. 재미있고 인간관계를 아주 잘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 ENTP, 어, 이분들은 어, 모이면 재미가 있어요. 가는 곳마다 좀 시끌벅적하죠. 그래서 이 이엔티피가 만약 여성이라면 집에서 그냥 살림만 하질 못해요. 답답해서 집에만 못 있는 거죠. 그리고 스케일이 커서 활동적이고, 어, 또 집안일에는 관심이 별로 없어요. 밖으로만 돌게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이분들은 그러니까는 집안일도 그 똑같이 하는 그런 걸 또 싫어해요. 그냥 새, 늘 새롭게 하, 하는 것을 즐거워하고요. 또 가구 배치를 아주 잘해요. 자주 해요. 그래서 뭐 장롱 옆에다 세탁기를 놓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누가 오면 너 이사 가니? 너도 해봐. 재밌어. 이렇게 좀 재밌죠. 이렇게, 이렇게, 아, 이분들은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음, 또 이들은 그러니까 한 가지만 가지고 양이 안 차요. 한 가지 일을 가지고 양이 안 차요. 그래서 어, 전공이 여러 가지일 수도 있고요. 어, 단어 하나를 가지고도 막 두세 시간을 말할 수 있는 그 언어의 또 능력이 있어요. ENTP 장점이 있다면 또 단점이 있겠죠? 그래서 이엔티피들은 규칙을 싫어해요. 그리고 쉽게 싫증이 납니다. 그리고 끈기가 없죠. 그리고 말을 에, 나오는 대로 막 하죠. 어, 그리고 늘 새로운 일을 추구하기 때문에 일을 잘 벌려요. 그런데 마무리가 부족해요. 그래서 어, 일은 본인이 벌리는데 마무리는 다른 사람이 마무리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이다 보니까 아, 말을 이렇게 나오는 대로 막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또 남의 실수를 고치려고 하는 어, 그런 또 부분이 있어요. ENTP 어, 개발할 부분은요, 자신을 과도하게 확장시키는 성향을 감안하고, 그러니까 자꾸만 벌린다 그랬잖아요. 새로운 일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것을 좀 감안하여 현실적인 부분의 우선순위를 고려해 가지고 계획을 세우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팍팍 떠오른다고 또 그것이 또 다 되는 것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비전에 몰입을 하다 보면 현실적인 부분이 좀 약하죠. 그래서 현실적인 중요성도 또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 외향성이다 보니 말을 할 때, 어, 그냥 생각난 대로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말을 할 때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습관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노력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연습하기. ENTP 선호하는 직업으로는요, 복잡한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진 어, 성향입니다. 그래서 발명가, 과학자, 문제 해결사, 저널리스트, 마케팅, 컴퓨터 분석하는 그런 분야를 어, 어, 선호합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아이에스에프제이와 이엔티피를 어, 나눠드렸는데요. 어, 장점, 단점, 개발할 부분을 집중해서 어, 다루어 봤습니다. 그런데 어, 만약 어, 여러분이 아이에스에프제이야 아니면 이엔티피야. 그런데 어, 제가 설명드린 장단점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안 맞을 경우에는 점수가 짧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여기 ISFJ, ENTP 서로가 너무 다르잖아요. 한쪽은 너무 말이 없고, 어, 협조를 잘합니다. 또 한쪽은 상상력이 너무 풍부해서 새로운 것에 늘 도전하고 벌리고 또 시끌벅적하고 재밌고, 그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서로 다른 부분에 어, 매료가 돼서 어, 그분들하고 가깝게 되고 서로 다른 사람들을 또 사귀게 되고 만나게 되고 결혼하게 됩니다. 그런데 나와 다른 그 부분이 너무너무 매력적이었는데 그것이 어, 나에게 너무너무 짜증나고 나와 다른 부분이 스트레스가 되어지고 그래서 인간관계가 깨어지는 그러한 어, 그, 어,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나를 알고 또 상대방을 알고 나의 장점과 단점을 알고 또 개발할 부분을 알고 상대방의 장점과 단점을 알고 개발할 부분을 알기만 해도 우리는 인간관계가 어, 원만하게 어, 나아갈 수 있죠. 그래서 더 어, 세밀하게 더 구체적으로 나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어, 정상적인 검사를 해보시고 또 거기에 준한 어, 또 코칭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습니까? 아, 궁금한 점 해소되셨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마음에 큰 힘이 됩니다. 아, 오늘도 더 나은 마음 되세요. 감사합니다.